반갑습니다. 윤조선생님의 자연교실 여든세 번째 시간으로 저수지나 약하게 흐르는 강에 사는 육식성, 공격성 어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살펴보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금 이 보이는 이 고기 이름이 메기입니다. 수염이 달려 있고요. 굉장히 부들부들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야행성이고요. 매우 공격적이어서 밤에 활동을 많이 하고 육식성 어종에 해당합니다. 가물치와 더불어서 굉장히 오래 살고요. 큰 녀석은 일 미터가 넘는 녀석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고이고 흙탕이 진 곳에 많고요. 어, 맛있기 때문에 매운탕으로 아주 즐겨 먹기도 합니다. 지금 보이는 고기가 가물치예요. 우리나라 물고기 중에 최상위 포식자 중에 해당하는 굉장히 무서운 물고기이기도 합니다. 뱀처럼 생겨서 뱀고기라고 부르기도 하고 영어로는 스네이크 피시라고 부르기도 하는 고기입니다. 영화로도 나왔다고 하네요. 매우 공격적이고 물 없이 삼 일간을 살기도 하고 살기가 어려울 때는 걸어서 이동을 하기도 하는 녀석입니다. 무섭죠? 이빨 보세요. 미국에서는 이 녀석이 미국의 토종 물고기를 잡아먹어서 문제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배스처럼요. 자, 동자개인데요. 예쁘죠? 집에서 길러보았는데, 어, 붕어와도 함께 잘 살고요. 수염이 네 쌍이어서 굉장히 귀엽습니다. 잡으면 빠각빠각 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수염이 네 쌍인데 아주 귀엽습니다. 그 하는 짓이 귀-, 굉장히 귀엽더군요. 근데 조심할 점이 있어요. 옆에 지느러미 옆에 뾰족한 부분이 있어서 찔리면 굉장히 아픕니다. 관찰만 하시고, 어, 이 녀석은 또 맛이 좋아서 메기와 더불어서 매운탕으로 많이 끓여 먹기도 합니다. 이 동자개도 종류가 많습니다. 조심스럽게 살펴보기만 하세요. 안녕.